존경하는 사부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예종방송 법왕불교대학 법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비라고 하는 것은 자비란 자기 외의 사람들을 고뇌에서 자유롭게 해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상대방에게 이익과 안락을 보태주는 것을 말합니다. 고통이라, 비라고, 비라고 하는 것은 고통을 받는 사람의 불의 이익과 아, 괴로움을 덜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은 불보살 호칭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석가모니 불 하게 되면 능인정목이라 번역하며 석가문 또는 석가라고 어, 약칭하여서 석가는 원래 인도의 종족의 이름이고 석가모니라고 하면 석가씨를 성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불타라고 하면은 각자라 번역하며 불이라고 하는 것은 약칭한다는 얘기입니다. 희망을 떠나고 스스로 모든 법의 진리를 깨달고 또 다른 중생을 교도하여서 깨닫게 하는 음, 자각 각타의 이행을 성취한 일을 가리키는 말로 석존에 대한 칭호를 쓰는 말입니다. 보살이라고 하는 것은 보리살타의 줄임말로서 성불하기 위하여서 수행에 힘쓰는 일을 총칭하는 말입니다. 아미타불 하게 되면요, 아무타, 아미타, 미타불이라 하며 어, 별칭으로는 무량수불이라고도 합니다. 대승불교의 중요한 부처님이시며 서방정토를 관장하는 부처님으로 모든 중생을 제도하라는 대원을 품은 부처님으로 이 부처님을 염불하면 사후 극락정토에 태어난다고 합니다.
다음은 관세음보살은요, 아미타불의 왼쪽 협시불로서 대자비를 근본으로 하는 보살로서 중생의 근기에 맞춰서 여러 형상으로 변모하여서 어, 도와주며 그를 보문시련이라고 하는데 삼십삼 신이 있다고 합니다. 왼쪽에는 연꽃을, 연꽃은 중생의 원래 갖춘 성불의 표시이고 그 꽃이 핀 곳은 성불이 드러나서 성불한 뜻을 나타낸다고 봉우리에다가 성불이 번뇌의 물들지 않고 장차 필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종류로는 육관음이 있는데요. 성관음, 천수관음, 마두관음, 십일면관음, 준제관음, 여의윤관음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성관음이 근본이 되고 기타의 것은 보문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삼십삼 관음이 있는데요. 삼십삼 관음은 시간상 하나하나 설명하지 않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자 합니다. 즉 한국 불교는 육관음이 근본이 됐지만 그 관음의 변신으로는 육관음 외에도 서른, 다 합하면 서른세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대세지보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아미타 부처님의 오른쪽 협시불로서 지혜의 문이라고 합니다. 이 보살은 지혜 광명이 모든 중생에게 비추어서 삼독고를 여의고 이 없는 힘을 얻게 하면서 정수리의 보배병을 얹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장보살의 말씀을 드리면요. 석가모님의 당부를 받고 도리천에서 매일 아침 선정에 들어서 중생의 근기를 관찰하고 석존 입멸 뒤에부터는 미륵불이 출현할 때까지 천상에서 지옥 중생을 육도문중, 육도문에, 육도의 몸을 나타내어 일체 중생을 교화하고 계시는 대비한 보살입니다.
아, 청관을 쓰시고 어, 가사를 입고 왼쪽에는 연꽃을 들고 바른손에는 신무의인을 짚고 있습니다. 혹은 왼손에는 연꽃을 쥐고 오른손에는 염주를 들고 있는 분도 있고, 오른손에 석장을 잡고 왼손에 보주를 쥔 형상도 있습니다. 다음은 미륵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대승의 보살입니다. 인도의 부라만나에는요, 귀족 출신으로 석존의 교화를 입어서 미래에 성불하리라는 수기를 받고 도솔천에 올라가서 살면서 석가모니 입멸 후에 오십육만 칠천 년을 지나면 다시 사바세계에 온다는 것입니다. 화림원 안의 용화수 아래서 성도를 이룬 다음에 삼효의 설법을 하여서 부처님 당시의 제도에서 빠진 모든 중생을 완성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보현보살님께서는요, 부처님이 오른쪽의 협시불로서 있으며 지덕, 체덕 모시고 일덕, 정덕, 행덕을 말하지요. 항상 흰 코키를 탄 모양으로 연화좌에 앉은 모습들이 많습니다. 문수보살님께서는 대승보살로서 문수사리라고도 하며 석가모니불의 부처님의 왼쪽 협시불로 머무르시면서 오계를 맺은 것은 지혜를 표방한 것입니다. 오른손에는 지혜의 칼을 잡고 왼손에는 꽃 위에서 지혜의 그림이 있는 청린화를 쥐고 있습니다. 사자를 타고 위엄과 용맹을 보이시는 상도 있습니다. 약사여래불은 과거세에 십이대원을 발하여 가지고 중생의 길흉화복을 점지해 주시며 간호, 목숨의 연장 등 우리의 식생활을 밀접한 일을 관장합니다. 왼쪽에는 감로의 약병으로 들고 있고 오른쪽으로는 시외 무외인을 펼치시면서 무상보리의 큰 뜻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한국 불교의 삼점사찰이라는 게 있는데요. 삼보, 삼보사찰이라는 것은 경남 양산에 영취산이 있고 거기에 통도사가 있습니다. 통도사는 금강계단이 설치되어서 있는데요. 이는 자장율사께서 당나라에서 가져온 부처님의 사리를 봉안한 후 지금까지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법보사찰은 해인사를 말하는데요. 경남 합천 가야산 해인사입니다. 해인사는 동해 제일의 가람이라고 명상대찰이며 이곳에는 고려대장경 몽고군을 물리치기 위해서 온 국민이 심신을 움집시켰던 팔만대장경이 경장이 각각 봉안되어 있어서 법보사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승보사찰의 말씀을 드리면요. 전라북도 승주 조계산에 있는 송광사입니다. 송광사는 보조국사 치울, 진울의 정해 결사가 이곳으로 옮겨서 정확한 후에, 정착한 후에 백팔십 년 동안 십육 분의 국사가 배출되었고 승보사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곳은 옛 구산선문의 정신이 그대로 살아 전승하는 곳입니다. 적멸보궁이 있는데요. 적멸보궁은요, 적멸보궁은 부처님의 사리를 봉안한 사찰로서 우리나라에 다섯 곳이 있으며 자장율사가 당나라에서 부처님의 사리를 모셔다가 봉안한 곳입니다. 적멸보궁의 법당에 부처님의 형상이 모셔져 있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탑이나 전이 지어 모신 곳입니다. 아, 경상남도의 양산 영취산에 통도사가 있고 강원도 평창의 오대산에 상원사가 있고 강원도 인제의 설악산에 봉정암이 있고 강원도 영월 사자산에 법흥사가 있고 강원도 정선 태백산에 정암사가 있습니다.
스님들의, 스님들의 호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스님이라고 하면 출가 수도하는 승려를 일컫는 말이며 선지식을 갖춘 스님들이란 뜻도 담겨 있습니다. 법사 이름은요, 불법승, 불법승을 통해서 정통하고 어, 청정한 행을 닦아서 세간의 모범이 되어서 중생을 교화하는 스님을 말합니다. 요사이에는 출가 제도가 막, 막론하고 불법승 강선하는 이들을 일반적으로 법사라고 합니다. 선사라고 하는 것은 아, 수선사의 준말로서 참회 스님을 말합니다. 선정에 통달한 고승을 숭배하여서 이렇게 부드럽게 된 것입니다. 조사라고 하는 것은 일종 일파를 세운 스님을 말합니다. 대사라고 하는 것은 원래 부처님의 존칭으로서 대도사라는 뜻입니다. 고승을 존칭하는 말로 종정에서 고승에게 내리는 호를 대사라고 했습니다. 왕시국사라는 것은 왕과 관계해서 국사는 국, 국, 국가나 임금의 사표가 되는 고승에게 내리는 칭호입니다. 종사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법을 전하는 고승이나 선종의, 선종을 전하는 스님이며, 조사는 조사 스님에게도 호칭하는 쓰고 있습니다. 중이라고 하는 것은 상가나 한자로서 의역한 말로서 삼 인 이상의 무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의 출가한 개개인의 지칭하는 말입니다. 아, 수좌라고 하는 것은 아, 선종의 승단에서 어, 기거하는 대종의, 대중의 으뜸이 되는 사람으로, 사람으로 제일좌 아, 또는 아, 좌원, 아, 선수, 수승이라고도 병용해서 호칭을 하는데요. 실원에서는, 선원에서는 참선을 하는 스님을 일반적으로 수좌라고 합니다. 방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에, 일장, 일장 십실에 해서 삼 미터 방안이란 뜻으로 방장 또는 방실이라고도 합니다. 유마, 유마의 선실을, 어, 비유하여서 한 말입니다. 주지를, 주지를 걸치고 그 다음에 방장, 방실 또는 방장, 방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안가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안거라는 것은 범어의 말이고 바루사의 번역으로 비라는 뜻을 말합니다. 가진 말이며 지금의 결계를 말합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문제, 문제성이 심한 교육, 육군 비구들이 우기에 편역하다가 강물에 범납하면 의복, 발우, 좌복 등을 물에 띄워 잃어버린다가 버렸다가 하면 미생물과 초목이 발음으로써 계속의 뜻을 있는 거사들로부터 비난을 받는 것입니다. 행위 순결하고 자기 각성을 위하여서 애쓰는 비구들은 이미지를 염려하는 마음으로 세상의 모 어른을 부처님께 말씀드렸다가 부처님께서 육근 비구여, 너희들의 행동은 청정한 것이 아니고 아니요 사문의 위기가 아니며 출가인의 법이 아니다. 거사들이 너희들이 잘못 지적하다가 삼보를 비방하는 죄를 짓게 되었다고 꾸지, 꾸짖으신 후 비구들이여 이제부터는 안거를 지키도록 하여라. 각자의 병과, 어, 병, 방과 침구를 정돈하라. 누울지라도 없으면 앉아서 하라. 앉을 자리가 없으면 서서 하라. 그대들이여 안거를 위하여서 왔을 때 바로 안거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마땅한 곳을 골라서 미리 말하고 안거라고 수행에 장애가 되는 일이 생기면 어, 곧 떠나야 하거늘 안거 중 불가피한 일이 있으면 칠 일 동안 출타를 하, 허락하거나 기간 내에 반드시 돌아와야 하느니라. 비구들이여, 안거를 미리 약속하고 지키지 않거나 안거를 중간에 어, 중길이 어, 까닭 없이 떠난다 하면 대중의 화합을 피하거나 약속한 칠 일 안에 돌아오지 않으면 법납이 성립되지 않느니라. 그 까닭은 안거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말씀하셨다. 현재 한국 불교에서 하안거 동안, 동안거 동안 일 년에 두 번이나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하안거는 음력 사월 십오일 시작해서 칠월 십오일에 끝나는 것이고, 동안거는 시월 십오일에 시작해서 일월 십오일에 결제가 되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결제 기간은 한 곳에 모여서 산문 밖의 출입을 금하고 수행 정진하여 몰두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유월 효예방송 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승이 여러분께 정례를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